네?
남자들에게 호감을 사는 방법.
사실 연애는 이시언 씨 전문인데, <laughs> 네, 제가 이렇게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기가 많이 조심스럽네요. <laughs> 어,
네, 시언님.
자신감.
자신감.
네. 자기 자신을 가꾸고 자신감 있는 attitude를 갖는 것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네.
아.
무조건 예쁘다고, 뭐 무조건 귀엽고 무조건 사랑스럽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자기 자신한테 진짜 자신 있는 모습, 그런 매력을 보여주는 여자분한테 끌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하지만 또 스스로 발전할 수 있게 좀 관리도 좀 하고, 더.
그렇죠. 뭐 성형외과 너무 가지 말고 <laughs> 그렇다고 뭐 적당히 피부 관리하고 예쁘게 뭐 화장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뭐 그 안에서 자신감을 찾고 자신감 있는 자세와 attitude를 갖는 모습에 남자들이 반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.
네. 네. 아. 그럼 유아인 씨 마음에 들려면 어떤 여성 스타일이 돼야 됩니까?
<laughs>
<laughs> 지금 갑자기 화장품 꺼내실 수 있어요, 여기 계신 분들이.
안 보여요.
한번 일어나 보실래요?
<laughs> 고등학생이에요?
<laughs> 우리 질문. 아, 진짜요?
연애 무슨 연애야? <laughs>
그러니까. 아니, 지금 제가 알기로 질문하신 분이 저분이 아니라 이쪽 분.
아, 그래요? 아, 아, 아 죄송해요. <laughs> 연애 많이 할 때죠. <laughs> 아, 뭐, 저, 제가 좋아하는 이성상을 말씀드린 것 같아요. 방금 말씀드렸던 게, 뭐, 어떤 특별한 모습이라기보다, 그럼요.
네네. 자신감 있고. 음, 알겠습니다.